서울시의회 제287회 정례회가 지난 10일 19일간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회기 동안 의회는 서울시가 제출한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할 예정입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서울시가 의회에 제출한 추경 예산 규모는 2조 8,657억 원. 추경이 통상 하반기에 편성되던 관례를 깨고 올해는 10년 만에 상반기에 추경안이 제출된 것이 특징입니다. 그만큼 민생 안정과 경기 부양의 의지를 추경에 담았다는 것이 서울시의 설명입니다.
경기 침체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민생경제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재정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긴요한 시기입니다.
주요 사업별로는 지하철 역사 공기정화장치 설치와 노후경유차 저공해 사업 등 대기질 개선에 2,700억 원, 공공난임센터 설치와 초등 돌봄 거점 확대 등 복지 분야에 3,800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아울러 비강남권 자치구 지원 등 지역 균형발전 분야에 6,900억 원, 혁신창업과 미래성장동력 육성에는 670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 같은 집행부의 추경안에 대해 의회도 일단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지속성 그리고 균형감 있는 정책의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정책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데 있어 우선순위가 필요하지만 일부 정책의 모든 노력이 매몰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서울 시민을 위한 민생 정책을 펼치는 데 있어 그저 선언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내실 있고 지속적인 정책 집행을 부탁드립니다.
한편 이번 정례회는 추경안 심사와 시정질문을 비롯해 각 상임위별 안건을 처리하고 오는 28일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